육전국밥 물금점의 갈비찜입니다. 갈비찜. 대한민국에서 가장 맛있는 양념입니다. 자, 갈비찜을 우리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육전국밥입니다. 육전국밥의 대표 메뉴 중에 하나인 갈비찜, 산적 갈비찜이 지금 세팅되고 있습니다. 담기고 있습니다. 떡도 들어가 있습니다. 콩나물을 담았습니다. 팽이버섯을 담았습니다. 파를 담았습니다. 대파, 그 다음에 통깨가 뿌려지고 있습니다. 좀 예, 올, 예, 손님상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손만 나왔습니다. 건배 한번 하세요. 화이팅! 육전 화이팅!
어,
예, 어, 좋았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제가 좀, 저, 조리해 드리겠습니다. 예.